류회대 프로의 커몬요 시작하겠습니다. 커몬요. 오, 창피. 굉장히 맑은 날씨. 이게 좀 남아있어갖고 점점 이쁘죠? 주말에는 영상 일 도? 이 도 이건 거밖에 안 되는데? 근데 저번 주에도 이거 보고 말했다가 눈 왔어요. 우리나라 기상청이 이렇게 딱 맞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. 오늘 영상 육 도까지 올라가요? 자, 준비해볼까요? 아, 부러졌나? 엄청 아파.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아서 재밌게 탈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니, 날씨가 진짜 많이 따뜻해졌어요. 아, 찾았다! 아! 키를 잊어버렸는데 최민이 형이 찾아줬어. 아, 이거 엄청 찾았는데 뭔가 잘 풀릴 필이야. 저기요, 이번 주에 혹시 파이프나 씨쓰리 어저께 정설하더니 오늘 열었네요. 주말에 오시면은 씨쓰리까지 같이 탈 수 있겠네요. 파이프 언제 열어줄 거야? 안녕하세요.
가만요.
야, 아침 일찍 일어났잖아요.
나는 술 먹어도 아침 일찍 일어나는데 너무 안 나오더라. 어?
세대는 상희 오빠한테 맨날 혼난대요.
망했어. 오늘 일이 잘 풀릴 줄 알았는데 오자마자 혼났네요. 아, 굉장히 좋은 하루가 될 줄 알았는데 시행권 잊어버렸어요. 분명히 어저께 야간에 타단 말이지. 어디 간 거야? 좋은 일이 생길 거야. 그래도 난 즐겁게 타야지. 굉장히 좋습니다. 도대체 내 신입권 어디 간 거야? 아, 신경 쓰여. 그래서 엣지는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눈에 폭 박히는 아주 좋은 그런 설질이었던 것 같습니다. 데크가 좋아서 그런가? 그림자가 많이 지면은 굴곡이 안 보여서 주의를 하고 타주셔야 됩니다. 언제 어떻게 갈지 몰라요. 제가 많이 가거든요. 오! 괜찮으세요? 괜찮아요. 아, 또 넘어졌어. Pro and beginner 촬영하고 있으니까 꼬장 좀 부리고 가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있어! 어딨어? 없어! 찾았다!
뭐 하는 거야 지금?
욕해요? 상희 형한테 혼났어. 파크인데요, 파크레인저가 일단 보이지가 않습니다. 이게 카페테리아에 가면은 파크레인저가 한 명 있을 것 같아요. 주말에 파크 뭐 열어요? 아, 열어줘요. 어, 안녕하세요, 류회대 프로입니다. 십이월 셋째 주에서 웰팍에서 알려드리는데요. 토요일날은 날씨가 좀 좋은데 일요일날에는 구름이 조금 낄 것 같아요. 고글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개 정도 준비해서 오시면은 좀 더 안전하고 즐거운 라이딩이 될 것 같습니다. 파크가 다시 재정비가 되어 있는데요. 주말까지는 거의 마무리 단계로 진행될 것 같습니다. 지금도 열심히 작업을 하시고 계시는 파크레인저님들 밤 늦게까지 고생을 하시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사랑을 담아서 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사랑은 좀 아닌가요? <laughs> 파크 레인저님들 제가 사랑합니다. 아, 부끄러워. 이상 류회대 프로입니다. 커몬요.
바다를 사랑한 소년과 소녀의 이야기.